이제 2단원은 파일이 3개로 나눠질 거예요. 어떻게 나눠지냐면 첫 번째는 화학변화와 물리변화에서 화학변화가 무엇인지 알아보는 거, 두 번째는 질량 보존의 법칙과 일정 성분비의 법칙을 설명할 거고, 맨 마지막에 다른 법칙들과 함께 화학 반응식을 완성하는 방법을 공부할 겁니다. 그러면 이번 파일에서는 질량 보존의 법칙과 일정 성분비의 법칙을 설명할 겁니다. 먼저 질량 보존의 법칙의 뜻부터 하고 그 다음에 예시를 살펴보겠습니다. 질량 보존의 법칙은 사실은 화학 변화에서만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컵이 있었는데 이 컵이 잠시 뒤에 변화가 생겨서 이 컵이 깨졌어요. 이렇게. 컵이 깨졌어요. 그럴 때 이 원래 컵의 질량이 30g이었다 보고 이 컵을 깨진 거를 모아서 질량을 측정해봤더니 29g이 나왔어요. 예, 컵을 바닥에 깼는데 그 집에 아기가 있어요. 그렇다면 질량을 30g 측정했고 다 컵 조각 모았는데 29g이 나왔어요. 그러면 컵을 다 치웠다고 판단할 수가 없지요. 왜냐? 1g이 부족해요. 즉 컵 깨진 유리 조각이 어딘가에 있을 거니까 아기가 다칠 가능성이 있으니까 반드시 1g짜리 조각을 찾아야 돼요. 질량 보존의 법칙은 웬만한 변화에서 다 성립되는 법칙이에요. 웬만한 변화에서. 그래서 우리는 물리적인 변화에서도 질량 보존의 법칙이 성립하고요. 화학적인 변화에서도 <coughs> 질량 보존의 법칙이 성립해요. 물리적인 변화에서 질량 보존의 법칙이 성립하는 이유는 분자들의 개수가 변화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왜냐? 물리 변화는 분자 배열만 바뀌지 분자가 사라지거나 분자가 더 생겨나지 않거든요. 화학 변화는 분자 배열이 변하는 게 아니라 원자 배열이 변화해요. 근데 원자 배열이 변화해도 원자가 새로 생겨나거나 원자가 없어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원자 하나하나 하나의 질량을 모두 다 더한 전체 질량도 변화하지 않겠지요. 그래서 화학 변화와 물리 변화 모두 질량이 보존돼요. 전체적으로 화학 변화는 화살표를 넣고 반응물질과 생성물질로 나눌 수가 있는데 얘는 화학 변화가 되겠죠. 근데 물리 변화도 마찬가지로 변화 전과 변화 후로 나눌 수가 있겠죠. 모두 다 얘를 기준으로 질량은 같다예요. 같다 라고 하고 이러한 법칙을 질량 보존의 법칙이라고 해요. 만약에 질량이 틀리다, 질량이 틀리게 측정이 되었다라면 실험이 틀렸던가 아니면 질량이 변화될 수밖에 없는 어떤 요인이 있고 그 요인을 과학적으로 찾아낼 수가 있어야 돼요. 아까 전에 30g이 깨져서 29g 다 수거했다. 29g이 나누면 1g이 어딘가 있다라는 추론이 가능하듯이 질량이 항상 보존해야 돼요. 우리는 이런 추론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질량 보존의 법칙이 어떤 건지 알았습니다. 그러면 질량 보존의 법칙이 어떨 때 성립되는지 그 예를 각각 95페이지부터 알아볼 겁니다. 95페이지에서 생성에서 예를 든 질량 보존의 법칙 예가 앙금 생성 반응이에요. 여러분들은 앙금 생성 반응을 중2 때 배웠어요. 예, 기억이 잘 안 나겠지만 거의 1년 전에 배웠기 때문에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도 질량은 보존돼요. 앙금 생성 반응은 대부분 복분해 반응이에요. <clears throat> 우리가 실험한 건 PbNO3 2 더하기 KI라는 물질이 있었어요. 이러한 물질이 있었어요. 근데 얘가 이렇게 화살표로 화학 반응이 생겨나고 어떻게 되냐면 K NO3 더하기 PbI2가 생겨나요. 재밌는 점은 <clears throat> PbI2는 아래로 내려가요. 옆에 S라고 적어줄 거예요. 그 다음에 얘의 색깔이 노란 색깔인 앙금이 형성돼서 여러분들 실험 결과가 기억날 거예요. 두 액체를 작은 플라스틱 시험관에 넣었더니 노란색이 확 생겨버렸죠. 그리고 오랫동안 제가 실험만 쭉 해줄 때 그걸 먼저 하고 기다렸더니 밑에 노란색이 가라앉고 위쪽은 약간 투명한 색깔, 약간 맑은 색깔이었던 걸 기억하실 거예요. 밑에 가라앉았기 때문에 앙금이라고 하죠. 그래서 앙금이 생성되는 반응에서도 결론은 이거 이 식 알아보는 것도 이거는 기본이에요. 왜냐? 작년에 배웠으니까. 그리고 얘의 질량이 이 전체 질량 B와 숫자가 같은 게 포인트예요. 이번 단원은 화학식 외우는 건 기본이에요. 배웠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번 단원에서는 질량이 같다를 알아맞추는 게 진짜 목적이에요. 대신 기본도 중요하죠. 왜냐? 여러분들이 1년 지나서 잘 생각이 안 날 수도 있으니까 화학 반응식 쓸 수 있도록 하셔야 됩니다. 우리 교과서에서는 이 반응이 아니라 탄산나트륨과 염화칼슘을 더했어요. <clears throat> Na2CO3 더하기 염화칼슘인 CaCl2를 두 개를 더하면 어떻게 되냐? 서로 복분해, 서로 파트너를 바꿔서 NaCl이 두 개 만들어지고 CaCO3가 만들어지며 얘는 S, solid라는 거예요. S는 우리는 solid, 즉 고체라고 하고요. 얘가 하얀 색깔인 앙금이 형성돼서 가라앉을 거예요. 그래도 질량은 서로 같을 거예요. <clears throat> 이 예 말고도 다른 예가 몇 가지 더 있는데 한글로 적어줄 테니까 인터넷에서 찾아보든지 제 메모를 찾아보든지 해가지고 이렇게 화학 반응식으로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염화나트륨 더하기 질산은, 요 반응은 어떻게 되냐면 질산나트륨 더하기 염화은이 형성되고 염화은 자체가 앙금이며 얘가 하얀 색깔입니다. 하얀 색깔입니다. 꼭 집에서 혹은 친구한테 확인해서 화학 반응식이 어떻게 되는지 적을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앙금이 생성될 때 아, 질량이 보존된다 라는 사실을 알았으면 <clears throat> 예제를 한번 보면 만약에 질량이 같다니까 우리가 염화나트륨의 질량을 3g 준비하고 질산은의 질량을 2g 준비했다. 염화은은 고체라서 이걸 다 말려서 잘 딱 찾았더니 2.5g이다 라고 하면 질산나트륨의 질량을 알 수가 있겠지요. 예. 왜? 양쪽 질량 합친 게 서로 같아야 되니까. 이거 5g이니까 얘 2.5g 나올 거예요. 이런 식으로 질량 보존의 법칙의 주 목적은 양쪽의 질량이 같다. 반응 물질의 전체 질량과 생성 물질의 전체 질량이 같다입니다. 두 번째 96과 97페이지에서는 기체가 발생하는 반응에서 질량이 보존될까라는 문제입니다.
<clears throat> 앙금 생성 반응이 아니라 기체가 발생하는 반응이에요. 즉 어떤 물질에 두 물질을 딱 섞었는데 기체가 보글보글 나왔을 때 질량이 보존될까? 그 대표적인 예가 Mg가, 즉 마그네슘이 HCl과 만나면 어떻게 변하냐면 MgCl2라는 물질이 생겨나서 수소기체가 발생해요. 얘는 기체예요. G라고 쓸 거예요. G의 뜻은 가스라는 뜻이에요. 투명하고 무색이고 기포가 보글보글 발생해서 수소기체가 나와요. 수소기체는 기체이므로 분자 운동이 활발해서 확산되는 성질이 강하겠지요. 그래서 질량이 줄어드는 것처럼 보일 거예요. 먼저 97페이지에 있는 실험을 잘 보시면 어떤 거냐면 <clears throat> 병에 염산을 조금 집어넣고 마그네슘을 옆에다 놓고 질량을 같이 쟀어요. 그랬더니 숫자가 44g이 나왔어요. 그리고 병에 마그네슘을 리본을 확 집어넣었더니 마그네슘 리본이 사라졌어요. 왜 사라졌냐? 마그네슘이 따로 있을 땐 마그네슘 형태로 고체로 보였는데 이렇게 되면 얘가 물에 잘 녹거든요. 물에 녹아서 안 보이는 거예요. 설탕이 물에 녹으면 설탕이 안 보이듯이. 그런데 기포가 이미 나왔지요. 그림을 잘 보시면 96페이지 밑에 그림과 오른쪽 그림 딱 보시면 뚜껑이 열려 있어요. 뚜껑이 열려 있으니까 기체는 주변으로 확산돼서 나가겠죠. 그래서 질량이 줄어들어서 43.9가 나와요. 0.1g이 사라졌죠? 이 사라진 0.1g이 뭐냐? 확산된 수소기체의 질량인 거예요. 확산된 수소기체의 질량인 거예요. 그래서 실험 결과는 질량이 보존된 것이 아니에요. 하지만 원칙은 질량이 보존된 거죠. 그래서 이거를 질량이 보존되는 실험으로 바꾸는 게 바로 97페이지 오른쪽 실험이에요. 97페이지 오른쪽 실험을 보면 어떤 것이냐면 마그네슘 가루를 염산에 넣을 때 아예 뚜껑을 닫아버리는 거죠. 뚜껑을 닫으면 어떻게 될까요? 기체가 발생했는데 그 기체가 바깥으로 확산되지 못하니까 그냥 뚜껑 속에 기체 그대로 질량을 측정할 수가 있으니까 44g이 그대로 나오게 돼요. 그래서 확산을 막으면 질량이 똑같겠죠.
질량이 보존되는 것은 질량 보존의 법칙이고 기체가 발생할 때 보존이 안 되는 것처럼 볼 수 있다. 근데 이것을 질량 보존되는 것으로 확인하려면 확산을 막아야 된다. 그게 97페이지에서 여러분들이 생각할 점입니다. 그러면 98페이지 제가 수업 시간에 강철솜을 저만 태웠어요. 이게 좀 피부에 안 좋기 때문에 저만 태웠는데 강철솜을 태울 때 확 타는 연소 반응이 생겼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연소가 나타날 때 질량은 어떻게 변할까요? 연소. 연소 반응 중에 첫 번째가 강철 솜의 연소예요. 강철 솜의 연소니까 Fe2가 산소와 타는 것을 말해요. 제가 철은 산소와 붙어서 여러 형태의 화합물이 만들어져서 그냥 편의상 FeO가 만들어진다고 할 겁니다. 실험 그림을 볼게요. 실험 그림을 잘 봤더니 98페이지 왼쪽을 봤더니 비커에 강철솜을 딱 올렸더니 질량이 22예요. 22. 그래서 얘의 질량이 22g이라고 합시다. 그리고 태웠어요. 연소시켰어요. 여기서 여러분들 꼭 알아둘 점, 강철솜을 연소시켰다 라고 하니까 연소의 뜻이 아까 있었죠? 예. 우리 2번 파일 전에 있었어요. 연소의 뜻은 어떤 물질이 산소와 화합하여 열과 빛을 나타낸 반응이에요. 그래서 어떤 물질이 산소와 화합하여 열과 빛이 나오고 생성물이 생겨난 거예요. 그러면 이 생성물의 질량을 봤더니 24g이에요. 질량이 증가했다, 물질이 더 생겨났다는 뜻이 아니죠. 왜 질량이 증가했냐? 바로 2g이 산소가 붙었기 때문이에요. 2g 산소는 질량을 측정하지 않았습니다. 왜냐? 우리 그림상 비커 안에 강철솜이 있는데 다른 데 붙어있던 산소가 탈 때 붙은 거거든요. 이런 산소들의 질량을 다 더하면 2g이 나왔다는 뜻이에요. 잴 때는 이것만 쟀겠지요. 만약에 질량 보존의 법칙을 진짜로 실험하고 싶으면 이 실험은 이렇게 측정하는 게 아니라 비커에 강철솜을 놓고요. 이 비커를 완벽하게 철벽같이 막아놓은 상태에서 얘를 연소시켜야겠죠. 그러면 여기 있는 산소가 일로 붙을 때 붙어도 여기로 들어오는 산소가 없으므로 여기에서 강철솜의 질량 22g 더하기 이 전체 이 용기 전체에 100g이 연소가 돼도 나중에 그대로 세트가 100g이 나타날 거예요. 세트 그대로 된다. 그래서 강철성 연소에서도 질량 보존의 법칙이 성립합니다. 우리들 눈에는 질량이 증가한 것처럼 보이죠. 중요한 점, 질량이 증가한 것처럼이에요. 보임. 22가 24로 늘어났으니까. 하지만 아니다. 질량이 증가한 게 아니라 산소의 질량을 안 쟀다라는 뜻입니다. 두 번째가 강철섬이 아니라 나무 또는 종이의 연소입니다. 그러면 종이가 산소와 타서 화학반응이 생기고 재가 생기는데 여기까지는 알고 있죠. 예. 종이의 질량을 1g짜리 질량이 있고 재주과 산소의 질량을 딱 측정했더니 우와, 이거 1g이었어요. 근데 재는요 엄청나게 가벼워서 바람 불면 다 날아가요. 0.01g 정도가 될 거예요. 질량이 엄청나게 줄어들었다는 소리는 입자가 많이 사라졌다예요. 근데 입자가 사라지지 않죠? 예. 그 이유가 있어요. 이거 질량이 보존된 식이 아니죠. 반응물질은 2g인데 생성물질이 0.01g일 수가 없거든요. 왜냐? 이게 빠졌죠. <clears throat> 종이나 나무 등은 재 말고 물도 나타나고 이산화탄소도 나타나요. 이거 나타나는데 종이가 탈 때, 산소와 결합해서 탈 때 나오는 열이 상당히 뜨거우므로 물은 수증기예요. 기체죠. 기체가 나타나고 기체가 나타나서 확산되는데 이 양이 엄청나게 많은 거죠. 합치면 2g 나와요. 합치면. 그러니까 두 가지 합쳐서 1.98g입니다. 질량 보존의 법칙 때문에. 우리들 눈에는 질량이 줄어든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질량 보존 법칙 때문에 물과 이산화탄소가 있다는 사실도 알 수 있고, 얘네는 열에 의해서, 열과 빛이 나타나는 연소 반응이니까 열에 의해서 기체로 되고 확산돼서 나갈 거예요. 그래서 질량이 줄어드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면 이것도 역시 완벽하게 밀폐시켜서 태우면 질량이 똑같은 실험 결과를 얻을 수가 있을 겁니다. <clears throat> 99페이지에 멋진 말이 있어요. 어떤 말이 있냐면 맨 마지막이에요. 화학 변화가 일어나더라도 반응 전후에 물질의 총 질량은 보존되며 이를 질량 보존 법칙이라고 한다. 그 밑에 세 줄. 질량 보존 법칙이 성립하는 이유는요. 화학 변화가 일어나더라도 물질을 구성하고 있는 원자가 없어지지도 않고 생겨나지도 않으니까. 원자가 없어지지도 않고 생겨나지도 않으니까 단지 배열만 변화하기 때문에 질량 보존 법칙이 성립하는 겁니다. 이제 100페이지부터 이제 일정 성분비의 법칙을 설명하겠습니다. 이게 페이지가 좀 길죠? 105페이지까지 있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내용은 단순합니다. 내용은 단순한데 예가, 즉 example이 아주 많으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정 성분비의 법칙은 어떻게 발견이 됐냐? 원래는 옛날 사람들은 물질이 원자로 이루어졌다, 물질이 분자로 이루어졌다 이런 거 몰랐어요. 옛날 사람들은 실험을 하다가 재미난 사실을 알게 된 거예요. 실험을 하다가. 일정 성분비의 법칙은 질량에 관계된 법칙이에요. 질량 보존의 법칙도 질량에 관계된 법칙입니다. <clears throat> 어떤 사람이 실험을 해봤습니다. 고대 연금술사들이 작년에 배웠습니다. 화학이 발전한 것은 연금술이 발전했기 때문이라고. 연금술사들이 옛날 사람들은 그냥 금을 만들기 위해서 별의별 시도를 했지만 실패를 줄이기 위해서 똑똑한 사람들이 기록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기록을. 그래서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수소 1g 더하기 산소 8g. <clears throat> 화학 변화가 일어났더니 수증기 9g이 형성됐어요. 첫 번째 결과 나온 거죠. 두 번째 결과 했어요. 수소 1g 더하기 산소 9g. 그랬더니 질량 보존의 법칙에 의하면 수증기가 10g이 형성돼야 될 텐데 아니었어요. 수증기가 9g이 형성돼요. 그러면 질량 보존 법칙이 성립하지 않은 거죠? 아닙니다. 더하기 산소가 남았습니다.
예, 산소가 나왔습니다. 신기하죠? 두 개가 다 합쳐져서 수증기, 즉 물이 만들어질 줄 알았는데 수증기는 9밖에 만들어지지 않았어요. 수증기는. 그래서 수소 2g 더하기 산소 8g 역시 합치면 질량 보존 법칙에 의해서 10g의 수증기가 나올 것 같은데 수증기 9g 더하기 수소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이럴 때 사람들은 직관적으로 알게 되죠. 어? 그렇다면 남지 않는 반응이 질량으로만 결합하겠네. 요 반응으로만 결합하겠네. 요 반응으로만. 그러면 수소 2g이 수증기가 만들어지고 하나도 뭐 어떤 물질이 없으려면 산소는 16g이 필요하겠네. 만들어진 것은 18g이 만들어지겠네. 라는 추정할 수가 있겠죠. 이게 하나도 안 나오니까 2세트가 한 번 더 있으면 되잖아요. 그랬더니 5, 2대 16대 18이라는 질량비로 물이 만들어진 거죠. 근데 짝수일 경우는 약분이 가능하니까 1대 8대 9 여기 있는 요 비율로 물이 만들어집니다. 이 세상에 있는 물은요, 수소 대 산소 대 물의 질량비가 1대 8대 9입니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물은, 예. 우주에 있는 물도 마찬가지고 모든 물은. 그래서 일정 성분비의 법칙은 질량에 관계된 법칙입니다. 예. 얘가 물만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부득이하게 좀 몇 가지 외우셔야 되는데, 바로 구리 더하기 산소 산화구리 1대 실험이 4대 1대 5로 반응합니다. 우리 교과서는 두 가지만 나와 있어요. 두 가지만 다. 하지만 산화구리가 5라는 사실은 알 수가 있어요. 왜냐? 질량 보존 법칙이 있으니까. 이 숫자는 다 질량에 관계된 숫자거든요. 그리고 물 같은 경우 수소 대 산소 대 물이 1대 8대 9죠. 그 다음에 황과 철과 황을 태워서 황화철이라는 물질이 나오는데 이 실험 되게 재밌어요. 철하고 황을 섞어서 시험관에 넣고 가열하면 잠시 뒤 빨간색이 나타나면서 싹 까만색 물질이 생겨나요. 철과 황을 섞기만 하면, 단순히 섞기만 하면 철가루가 자석에 붙을 수 있겠죠. 근데 황화철은 자석에 안 붙어요. 뭐 새로운 물질인 건 거죠. 그렇게 되면 여기서 얘는 7대 4대 11로 반응해요. 그리고 교과서에 얘가 하나 더 나와 있는데 그게 바로 암모니아예요. 질소 대 질소와 수소가 결합을 해서 암모니아가 생성되는데 얘가 7대 3대, 아, 죄송합니다. 암모니아는 14대 3대 17로 반응해요. 이 예로만 반응해요. 그래서 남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남는 거. 화학 반응이 일어날 때 완벽하게 다 남지 않고 반응하느냐, 남고 반응하느냐는 일정 성분비의 법칙으로 알 수가 있어요. 구리 4g 준비하고요. 산소 100g 준비하면 산소 99g 남을 거예요. 이처럼 남는 걸 알 수 있는 건 일정 성분비의 법칙입니다. 여러분들은 일정 성분비의 법칙 105페이지까지 나와 있는 거를 특히 해보기 같은 경우에 알아보셔야 됩니다. 일정 성분비의 법칙에서 하나 더 중요한 점이 이 비율이 달라지면, 즉 수소와 산소로 이루어져 있는데 수소 대 산소가 1대 8인 경우와 1대 16인 경우가 있어요. 1대 8인 경우와 1대 16인 경우가 있어요. 어? A라는 물질은 수소와 산소로 이루어져 있네. B도 수소와 산소로 이루어져 있네. 그러면 같은 물질이네. 수소와 산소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하고 B를 먹으면 죽어요. A는 마실 수 있는데 그 이유가 얘가 과산화수소예요. 즉 일정 성분비로만 한 가지 물질이 나와요. 이 비율이 틀려지면 물질이 달라져요. 비율이 다르면 물질이 달라져요. 같은 원소로 되어 있더라도 비율이 다르면 물질이 달라져요. 그 대표적인 예가 104페이지에 있는 과산화수소 모형, 105페이지 맨 위에서 두 번째, 첫 번째와 두 번째 있는 암모니아와 하이드라진 물질이에요. 여기까지가 오늘까지 아는 녹화본이고요. 다음 녹화본에선 화학반응식부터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